비타 오백 뭐 있어요? 비타, 비타민 C예요. 비타민 C인데 엄청 많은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 오백 밀리그램이에요. 그러니까 그램으로 치면 영 점 오 그램을 먹는 거예요. 한 번에. 그건 먹어서 흡수되는 양이 적기 때문에, 아니 비타민 C는 항산화제니까 우리 대학교 선생님들이 항암제 때 같이 쓰지 말라 그랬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그리고 항암하기 전날은 하지 말아야 된다. 안녕하세요. 아미랑의원 원장 김성만입니다. 오늘은 또 아미랑 치료법 중에 고용량 비타민 C에 대해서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고용량 비타민C 치료가 뭐냐는 것이죠. 사실 그 고용량 비타민C는 주사 치료제입니다. 비타 오백 뭐 있어요? 비타, 비타민 C예요. 비타민 C인데 엄청 많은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 오백 밀리그램이에요. 그러니까 그램으로 치면 영 점 오 그램을 먹는 거예요. 한 번에. 그건 먹어서 흡수되는 양이 적기 때문에 고용량 비타민C는 직접 혈관에 넣습니다. 혈관에 넣는데 어느 정도 용량을 넣느냐? 킬로그램당 일 내지 일 점 오 그램. 예를 들어 육십 킬로그램이에요. 육십 킬로그램면 육십 그램을 정맥으로 주는 거예요. 일 점 오면 구십이죠. 육십에서 구십 그램 정도 사이에서 정맥으로 비타민C를 투여한다. 그러니까 바로 혈청 농도가 쭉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고용량 비타민C입니다. 먹는 거 아까 오백이라는 게 영 점 오 그램밖에 안 되잖아요. 영 점 오 그램짜리를 먹는 거에 육십이면 백이십 배를 그것도 먹는 게 아니라 혈관으로 집어넣었다. 그래서 고용량 비타민C라는 치료법이 있습니다. 비타민C는 그러면 어떤 역할을 하느냐? 비타민C는 용량이 적을 때는 항산화 작용을 하지만 용량이 높을 때는 산화 작용을 해요. 많은 항암제의 암 치료 기전이 산화 스트레스예요. 활성산소를 만들어 죽여버리는 거예요. 근데 비타민C도 그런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활성산소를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산화 스트레스. 근데 조금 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많이 줘야 돼요. 많이 줘야 되는데 비타민C의 암 치료에 대한 기전, 아까 얘기했죠. 많이 줬을 때는 산화 스트레스 첫 번째죠. 두 번째, 비타민C가 암 치료를 작용하는 기전 중에 하나는 저산소 유도인자라고 이제 있습니다. 이것이 암을 갖다가 생기게도 하고 암의 성장을 촉진하고 전이도 촉발시키는 그런 아주 나쁜 놈이거든요. 이걸 분해할 때 비타민C가 필요합니다. 비타민C는 암이 성장하거나 전이하는 것을 막는 역할도 한다는 것이죠. 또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 몸에 백혈구가 비타민C 꼭 필요해요. 그러니까 면역도 올려줘요. 등등등 비타민C는 암 치료에 반드시 필요하다. 그렇다면 다시 돌아와서 고용량 비타민C 역할로 들어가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해서 암을 죽일 것이냐? 페트시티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피이티씨티. 아마 우리 암 환자분들 가실 분들 다 아실 겁니다. 그 검사의 원리가 뭐냐면 포도당에다가 방사능 물질을 붙여요. 붙여서 딱 주면은 암이 당을 좋아해요. 특히 포도당을. 그래서 쫙 끌어당겨 먹거든요. 먹으면 그 자리에 이렇게 방사능 물질이 밖으로 나오면서 그걸 밖에서 영상으로 찍는 거예요. 아, 그럼 여기에 암이 활성화 있을 것이라고 추정을 하는 거죠. 그런 검사가 바로 페트시티인데, 그만큼 암세포는 포도당을 좋아한다. 비타민C는 포도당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비타민C 주사를 맞은 날은 우리가 혈당 검사 하잖아요. 손, 손 찔러가지고 그러면 굉장히 높게 나와요. 왜? 비타민C를 포도당으로 착각해서. 자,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비타민C를 혈중 쫙 넣어주면 암세포가 비타민C를 당인 줄 알고 빨아 땡겨 먹어요. 암세포는 당을 먹기 위해서 그 문을 많이 만들어 놨어요. 많이 만들었는데 그문으로 비타민 C가 당인 것처럼 속이고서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안에 비타민 C가 많아지고 거기서 산화 스트레스 주고 그것 때문에 암세포가 죽을 수 있다. 이것이 바로 가장 큰 비타민 C의 항암 효과로 알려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비타민 C를 어떻게 줄 것이냐에 대한 이제 얘기가 나오는데요. 이 부분은 이제 사실 팁 같은 얘기인데, 우리가 배가 고파야지 먹잖아요. 그러니까 그 배가 고프게 한 다음에 암세포한테 주는 게 좋아요. 굶긴 다음에 주면 막 먹잖아요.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공복에 주는 게 제일 좋아요. 자, 이제 아미랑만이 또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있는데요. 저희가 liposomal 비타민 C가 있습니다. 먹는 거. 사실 비타민 C는 많이 먹어도 흡수의 한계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를 넘어가게 되면 더 이상 들어가지 못하는데, liposomal 형태, liposome이라는 것은 세포막과 비슷한 성분을 싸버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비타민 C가 들어가서 그냥 슥 흡수돼서 더 많이 흡수되는 거예요. 몇 배 이상. 그러니까 충분히 치료용량까지 비타민 C 농도를 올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암 환자분들이나 가족분들이 또 많이 질문하신 게 있습니다. 아니, 비타민 C는 항산화제니까 우리 대학교 선생님들이 항암제 때 같이 쓰지 말라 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사실 일부는 수긍이 되고 일부는 딱 맞지 않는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어서 산화 스트레스를 주는 쪽이면 같이 주는 게 더 맞을 수도 있습니다. 동시에 투여도 할 수도 있는데 이걸 다 알기가 어렵기 때문에 워낙 많은 항암제를 쓰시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당일 투여는 조금 환자분들도 찝찝해 하셔서 잘 안 합니다. 당일 투여는 안 하지만 적어도 당일은 안 하고 그 다음날 정도에는 이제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항암하기 전날은 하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건 아닙니다. 전날에는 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비타민C가 올라갔다가 그 반감기가 되게 짧아요. 몇 시간 안 가기 때문에 쑥 떨어지기 때문에 비타민C 맞고 그 다음날 항암해도 전혀 상관이 없다. 자, 이와 같이 비타민C는 항산화 효과도 있지만 용량이 높아졌을 때는 항암 효과가 훨씬 우, 우세하다. 어, 우리 암 환자들은 결과를 다 압니다. 사실은 콕 집어서 뭐 몇 개월 산다 이런 얘기 할 필요 없어요. 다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희망을 주시고 할 수 있는 걸 최선을 다하게 해주시고, 환자들이 어떤 치료가 끝났을 때 결과가 좋으면 좋지만 최선을 다함으로써 그 가족들도 이 앙금이 없어야 되거든요. 내가 최선을 다했다. 하지만 안 되는 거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랬을 때 가족들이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우리 의사들의 의료진의 책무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상 아미랑의 김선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